자, 132쪽 최대최소 우리 하고 있죠. 함수의 최대최소 활용 문제입니다. 자, 앞에서 배운 건데 최대최소 계산 문제 했고, 자, 여기서부터는 도형과 관련되는 문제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볼까요? 지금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자, 그림 그려놨죠? y절편 12에서 마이너스 그림이 위로 볼록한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자, 이런 2차 함수 그림이 있습니다. 이놈 안에 그럼 절편, 자, y에다 0 집어넣어 풀면 2x제곱은 12x제곱은 6. 그럼 x는 풀마 루트 6이 나오겠죠. 그럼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나옵니다. 이 안에 직사각형이 들어간다는 거지. 직사각형에 들어간다. 그럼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뭐 풀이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하냐면 좌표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 1, 4분면에 있는 A점이 요 A점을 잡으면 요게 낫겠죠. 요 놈의 X좌표, Y좌표를 찾는 거예요. 그럼 X좌표를 모르니까 T라 두는 거지. 그래서 요걸 T라 두자. 그럼 여기서 원점 이만큼 길이가 T라 이런 얘기죠. 그럼 가로 길이는 2T가 될 거 아니야. 얘 좌우 대칭이니까. 그러면 T 더하기 T니까 가로 길이는 2T가 되겠죠. Y는 뭐냐? 이게 지금 높이, 직사각형에서 세로 길이죠. 세로 길이는 A점의 Y좌표가 되는 거지. 그럼 X에다가 T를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아까 지금 Y 있잖아. 그죠? 여기 X에다가 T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Y는 뭐가 된다고요? 2t제곱 더하기 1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는 마이너스 2t제곱 더하기 12가 세로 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직사각형 가로는 2t고 세로는 마이너스 2t제곱 12. 자, 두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점의 좌표를 이렇게 만들었고, t 범위는 숨어있는 t 조건입니다. T 범위는 0부터 6, 루트 6 사이에 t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문제 안에서 숨어있는 조건이다. 이런 걸 서술형 평가에서는 꼭 써야 되겠죠. T는 0부터 루트 6까지다 하는 거. 그럼 넓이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는 2t고 세로는 y좌표죠. 마이너스 2t제곱 더하기 12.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4t 세제곱 더하기 24t. 요게 넓이가 되는 겁니다. 넓이를 우리 ft라 둔 거예요. 그럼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지. 그럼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 왜 미분합니까? 극대 극소 양끝점 따진다 그랬죠. 아까 지게. 양끝점은 0하고 루트 6인데 이 꼴이 안 들어갔지. 그지? 그럼 미분하면 마이너스 12t제곱 더하기 24가 될 거고, 마이너스 12 꺼지면 t제곱은 2. t는 풀마 루트 2인데 t는 0보다 커야 되니까 자, 안 되겠죠. 루트 2만 답이 되는 거지. 자, 실제로 그림 그려보면 자, 앞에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니까 끝이 내려가는 이런 그림 되겠죠. 자, 증가표 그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제 암산해서 풉니다. 이런 그림인데 x가 마이너스 루트, 자, 2일 때는 극소가 되고 루트 2면 극대가 되는 거죠. 범위는 0부터 루트 6까지 이랬으니까 요만큼 해당될 거예요. 요만큼. 그러니까 루트 2가 될 때가 극대면서 제일 꼭대기 있죠. 최대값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양끝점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루트 2일 때가 제일 끝에 있으니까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t가 루트 2일 때 이 넓이는 최대다. 그러면 f 루트 2를 구하면 되니까 x에다가 루트 2 집어넣으면 ft가 나와지겠죠. 요 ft 자리에다가 t 자리에다가 루트 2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4 곱하기 2 루트 2 더하기 24 루트 2. 답은 16 루트 2가 최대 넓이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할만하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문제 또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은, 자, 예제 26번입니다. 26번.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많이 봤던 문제죠. 자, 직사각형 양 모퉁이를 접어서 상자를 만드는 거지. 전개도로서 요거 잘라내버리면 접어보면 상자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럴 때 이 상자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자, 요 모퉁이를 우리 X로 둔 거죠. 가로 길이가 16이랬어요. 가로가 16, 세로가 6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한번 풀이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자, 전체 세로 가로 길이 16인데 양쪽에 X 두 개 뺀 거죠. 그러면 16 빼기 2x가 가로 밑면의 가로 길이가 되겠죠. 자, 세로 길이는 6인데 또 x 두 개 빼버리면 6 빼기 2x가 세로, 이 밑면의 세로 길이. 자, 요게 상자의 밑면, 밑바닥 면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기본적으로 길이는 양수니까 16 빼기 2x가 양수고 6 빼기 2x도 양수예요. 그리고 풀면 x는 3보다 작다 나오죠. 이거는 풀면 12보다 작다 나오죠. 근데 공통범위니까 3보다 작아야 되겠지. 길이는 0보다 커야 되니까 따라서 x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숨어있는 조건이다 하는 겁니다. 이거 알겠어요? 요거. 자, 부피 구해야 되잖아. 부피는 상자니까 가로는 16 빼기 2x, 세로는 6 빼기 2x, 높이가 또 있겠죠. x. 그래서 요 세 개를 다 곱해줘야 되겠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그지? 그럼 전개하니까 4x 세제곱 빼기 44x 제곱 더하기 96x 이렇게 해서 나올 거고, 요 놈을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미분하니까 자, 요 미분되고 4를 끄집어내서 요거 인수분해 하니까 4배에 3x 빼기 4, x 빼기 6은 0. 그럼 x는 3분의 4, 6 두 개 나오겠죠? 근데 x는 0에서 3까지 했으니까 6은 안 들어가는 거죠. 3분의 4만 들어갑니다. 자, 그림 그리면 최고점이 플러스다. 그죠? 끝이 올라가겠지. 그럼 이런 그림이 되겠죠? X가 3분의 4일 때 극대고 6일 때 극소. 근데 범위는 0부터 3까지니까 3분의 4일 때가 제일 꼭대기, 최대가 되는 점이다. 그죠? 그리고 3분의 4를 fx에 집어넣어 버리면 바로 최대 부피는 얼마? 27분의 1600이 답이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거 할만하죠. 이것도. 자, 마지막 문제는 밑에 그 확인 체크 123번 문제 있죠. 요게 중요한 문제라서 요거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고 좀 중요한 문제거든요. 자, 이거 설명합니다. 좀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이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원뿔이죠. 원뿔. 자, 밑면의 반지름이 1이고 높이가 3이 되는 원뿔 안에 원기둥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원기둥, 이거 모르잖아. 그러니까 가로 길이를 우리는 x, 그래서 이 반지름이 되겠죠? 높이를 y라고 일단 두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x 요 가로 길이 안에 이제 여기 들어가니까 x는 0에서 1까지 되게 숨어 있는 조건이죠. X는 0에서 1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 절반만 우리가 전개도, 요거 이렇게 한번 모양을 단면을 보자고요. 그러면 요렇게 직각삼각형 안에 직사각형 하나 들어가 있는 모양이 되겠죠. 자, 문자가 지금 두 개잖아. X하고 Y 문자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문자 하나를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 하나 버리는 방법은 닮은 비를 이용하는 거야. 닮은 비. 저 삼각형, 요 작은 삼각 큰 거 두 개 닮았죠. 다 닮은 거지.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X, Y, Y를 문자를 없애는 겁니다. 자, 그럼 전체 높이가 3이고 요거 원기둥 높이가 Y랬으니까 요 윗부분에 있는 요 놈은 3 빼기 Y가 되겠죠. 요 삼각형의 높이가 3 빼기 Y. 요거 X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X. 그러면 닮은 비 요게 닮았잖아. 그지? 3 빼기 Y 대 X는 3 대 1 이렇게 닮았죠. 3 빼기 X 가로 대 세로는 가로 세로 이렇게 닮았잖아. 그지? 3 빼기 Y 대 X는 3 대 1. 내항 곱하기 3X, 외항 곱하면 3 빼기 Y. Y를 풀면 되겠네. Y는 3 빼기 3x. 자, 여기 중요한 겁니다. 이 문제 핵심은 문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문자 하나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y는 3 빼기 3x 요거를 우리 하나를 정리한 겁니다. 첫 번째 1단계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원기둥 부피 구해야 되잖아. 원기둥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밑넓이는 반지름이 x니까 원넓이가 파이 x제곱이죠. 높이 y. 그래서 파이 x제곱에 y를 곱해버리면 이게 바로 부피가 되는 겁니다. 파이 x제곱에 y. 이 부피가 되는 거예요. 근데 y가 3 빼기 3, 문자가 두 개냐 문자 하나를 한 통일해야 되니까 3 빼기 3x를 y자리 집어넣은 거죠. 이걸 우리는 fx로 두자. 파이 끄집어내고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3x 3승 더하기 3x 제곱. 이거 이제 미분하면 되겠죠. 왜 미분합니까? 그 값에서 답이 나오니까. 미분하면 파이에 마이너스 9x제곱 더하기 6x. 그러면 마이너스 3 밖으로 3x 끄집어내면 3x 빼기 2가 될 거고 x는 0 또는 3분의 2인데 x는 0보다 커야 되니까 3분의 2만 답이 된다. 그죠? 자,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니까 끝이 또 내려가는 그림이 되겠죠. 0일 때 극소, 3분의 2일 때 극대. 범위는 0부터 1까지라 그랬지. 그러니까 아, 3분의 2일 때가 최대가 되네. 그죠? 그래서 답은 밑면에 반지름 구하랬으니까 답은 x를 구하라는 얘기죠. 3분의 2일 때가 부피가 최대다. 답은 3분의 2가 답이 되는 겁니다. 되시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도형 문제 정리해 봅니다. 그럼 최대 최소 이야기가 요거로 끝난 겁니다.